로 돼지 밥 주는 거, 이게 돼지 밥이고, 이거 계란 나오는데, 어 맞아.
아. 와!
<laughs> 여기 계란 나오면은 막 갖고 가는 거야.
You can
<laughs> 거의 뭐 무법지대구만. 닭을 왜 잡아와? 응? <laughs> 어? 닭을 왜? 예. 예.
you can
자, 네. 만져봐요.
you can take.
응.
아, 무서워.
Hand.
안 물어요, 얘네들은.
아니, 날아갈까봐.
안 날아가, 안 날아가. 나 뭐 날아가지도 못해.
가벼워.
어. 하...
나 사진 하나 찍어.
쟤는 딱 봐도 대장의 티가 난다. 어? 리더의 티가 나. 여전하네. 변한 게 없어. 하긴 변하겠습니까, 여기가? 어? 일 차 세계대전 포탄이 여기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수류탄 뭐 이런 거. 어. <laughs> 이거 우리나라였으면 막 수거해 가는데 저 안에서 총알 나오고 탄피 나오고 이래요. 방산비리만 없다면 그게 아직까지 작동하지 않을까. 제 저기 진흙에 담겨져 있는 거 봐. 저. 에이.
빅보이.
야. 도룡뇽 알들이 많은 걸로 봐서는 물이 깨끗한 것 같습니다. 물로 한번 씻었더니 완전 엉망됐네. 오늘 아우체에서의 업무 끝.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저녁 먹을 준비해야 돼. 밥 먹은 지 한 시간 반 됐는데 저녁 먹을 준비 바로 해야 돼. 내가 쟤랑 다를 게 뭐야? 어? 쟤네들은 진흙에라도 들어갈 수 있지. 난 진흙에 못 들어가잖아. 아우체크루 선두주자는 달려갑니다. 이 길 자체가 너무 멋있다.
어.
논길, 논밭길 같은데 옆으로 야생화 피어 있고, 음, 이 친구랑 함께 가니까 뭔가 진짜 어, 예쁜 길 같아요. 아, 저 강아지가 사라져가지고 저 친구 저거 큰일 날 친구구만. 꽃밭에서 강아지 찾기. 결국엔 팅카라에게 연행되어 돌아오는 벨라. 그래, 자유도 좋지만 함께 사는 세상에서 같이 살자고이. Water 이 river. River. 지도에도 없는 곳으로 우리를 데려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아우체크루의 거의 마지막 투어 장소. 이 밑으로 내려가면 물 나오겠죠? 가자. 어휴, 벌 소리가 나네. 눈 드론 소리가 나니까 벌 날라오는데. 이런 숨겨진 데를 어떻게 알았어? 하긴 여기서 오십 년 살았으니까 알 수밖에 없지. 아하, 야, 여기서 그냥 이 강이 흐르는 거를 보면서 백숙 한 마리 싹 삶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어, 좋은데? 네?
네. 이미 다른 사람들이 와 있어. 다른 crew들이, 수영 crew들이 와 있어. 오, 오, 미끄러.
Kje boj si?
야,
Koliko je tu?
오, 이것도 차갑다. 이것도 차가워. 어? 흙탕물이지 뭐. 비가 왔잖아. 야.
Diciotto.
Diciotto.
Ja.
Swim.
Samo, samo je, vidiš, je, qua arrivano sulla... Qua sono, arrivano sacchi, e to vidiš, zid, ne?
음.
Qua. Tanta, tanta, tanta che... A se kopa kdo?
이게 환경오염의 현 주소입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가 원래는 깨끗한 바닥이었는데 이거 봐봐요. 흙이 묻은 거야. 풀도 색깔이 다르죠? 어. 저런 풀들도 색깔이 달라요. 환경오염의 현 주소래요. 이거 되게 예뻤대네, 원래는. 물도 깨끗하고. 지금은 왜 이러는지 모르겠대. 어.
Eh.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E qua tutto arrivano.
어.
Qua, qua quaranta cinquanta chilometri in cerchio. E poi tutto arriva.
야, 진짜 현 주소다. 어. Tutto nuovo Crocs.
Ja, sto.
quarantatré euro.
Sì, <laughs> garanzia.
어. Due anni garantia?
Sì, due anni c'è garanzia.
야.
Ta pusti.
Ma chi è?
A če je to notri v
<laughs>
Ma post premier
delavnici?
어딜 가나 애들은 똑같아.
e Čevapčiče neki pojemo.
우.
Ja, ja, imam župo tudi, če boste še.
Mangia la sopa prima andiamo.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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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섯 시간 동안의 사육이 끝났습니다. 하, 진짜 할머니네 집 온 것 같아요. 여기 오면은 항상 할머니네 집 온 것처럼 이거 보세요. 고기, 어? 아이스크림, 뭐, 뭐 파스타 계속 나와. 계속 안 끝나.
Ja, zdrave.
그래서 도망가야 돼. Carlo, 야, 어이, ci vediamo.
Oj.
Grazie mille.
Srečno pot in vse zdravje.
음, and yes.
In ker boste tle po Evropi, si vediamo, quando siete qua vicino, no? Si vediamo ancora, no?
Sì, ci vediamo, ci vediamo, sì, ancora, ancora.
Ja.
Ci vediamo.
예.
Bom, srečno, srečno,
Take care.
음.
Srečno.
srečno.
Sì.
Srečno.
Je tudi eh,
Jaz sem ti gor Karlo tudi pa prtato, ne.
아, 오.
Samo stukla.
eh,
오, 이.
A je prav?
quindici, quindici metri, balino questo, piccolo, per aria, buttare per aria e pac.
음. E qua. Domani, ah, dopo, dopo, tutto dopo, sì.
No, no, tu, tu bomo tako da gare, no?
Yeah, got it, no?
<laughs> Ja.
<laughs> Ciao, ci vediamo, ciao.
Tina, če si?
어? 가자. 집에 가자. 오늘 너무 힘들었다. 어, 그 뭐냐, 케이크. 이게 케이크예요?
Ja?
야, 케이크. 이 케이크랑 뭐 이런 선물 다 받아서 케이크는 경지 씨가 이거 챙겨주세요. 그렇게 들고 가. 내가 이렇게 들을게.
아, 내가 들게.
네, 그렇게 들을래? 아, 피나.
It's all.
It's all.
Oj,
스티가 and 벨라. 잘 있어라 너네들도.
Če poje, če poje v hiši.
<laughs> Che bello.
A ne, samo ne pasom dajati, ne?
오, 너? 고기 애들이 먹어야, 애기들이 먹어야지 강아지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Andiamo per lavori. Domani lavoro. 일하러 가자.
In kaj bosta pozdravila vidva?
Ja, to je you are tour leader.
응. <laughs> Tour guide Tina.
Tam so ti otroci malo umazani, ali tako ostane zadaj.
잘 놀았다. 마지막으로 가는 놈들까지 십 분 delay. 이 정도는 뭐 이탈리아에서 기본이죠. 정시에 오면 다행이고 정시에 안 오면 어쩔 수 없고. 화장실 들렸다. 베네치아에서 뵙겠습니다. 고리치아야 잘 있어라이. 진짜 귀빈 대접 받으면서 너무 잘 놀았습니다. 내일 또 일을 하려면 오늘 베네치아로 넘어가서 자고 내일 피렌체로 가는 일정이 있기 때문에 오늘 고리치아 슬로베니아 Avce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잘 먹고 잘 놀다 갑니다. 이거 먹으려고 일합니다. 음, 너무 맛있겠죠? 어. 어. 누가 저요? 아, 그럼요. 유튜브 구독하셔야죠. 네. 저 그냥 김순탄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네, 김순탄. 네.
아, 유튜브 순탄이라고 치면.
네네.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그 나라 사람들이 아울렛을 점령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그룹 사십 명도 사실 이 아울렛 측에서는 되게 많이 오는 건데 이쪽 사람들은 이백 명씩 옵니다. 버스 오십 인승 버스 네 대씩 들어와요. 그러니까 뭐 직원이 중국인 한 명씩 다 있는 거지. 그래야 맞지. 진짜 대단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지? 그래서 여기 아울렛 물건들이 약간 그 나라 사람들 그걸로 바뀌었어요. 그 나라 사람들 스타일로 바뀌었어요. 뭔가 좀 화려하다든지 문양이 화려하다든지 아니면 색깔이 화려하다든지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렇게 바뀌었어요. 구찌 들어가기 시작했네. 저는 지금 피렌체 더몰 아울렛에 나와 있어요. 아울렛이 왜 아울렛이냐? 잘 안 나가는 물건들 갖다 놓고 파는 거예요. 색깔이 이상하다든지 디자인이 좀 이상하다든지 그런 것들 갖다 놓고 파는데 그 나라 사람들한테는 이게 먹어주는 거거든. 그런 색깔이나 이런 게 마음에 드나 봐요. 저는 여기 일 때문에 오는 거지만 오면 한국보다는 확실히 저렴해요. 뭐 한국 대비 삼, 사십 퍼센트는 충분히 저렴해서 친구들이 오히려 저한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가서 뭐 하나 봐줄 수 있냐? 여기서 제일 많이 가는 데가 요 프라다하고 프라다 매장 저 앞에 몽클레어, 그리고 구찌, 지방시, 이태리니까 보테가 베네타 걸즈만 봐달라고 합니다.
야, 해가 지는데도 이렇게 뜨거울 수가 있는 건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건 반칙이잖아. 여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홉 시 십육 분에 체감온도가 삼십팔 도야. 뜨겁다 뜨거워. 오늘 더몰아울렛 갔다 와가지고 내일 로마로 갈 준비를 하는데 로마가 지금 사십이 도래요. 뜨거워. 그래서 내가 밤에, 밤까지 기다렸어요. 밤에 할 일이 있거든. 원래 이탈리아에서 밤에 돌아다니는 거 안 좋아하는데 어쩔 수 없이 돌아다닐 거면 해가 떨어지고 좀, 좀 선선할 때 가자 해서 나온 거예요. 해가 떨어졌는데 체감온도 삼십팔 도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저는 단체 배낭여행을 하고 있어요. 네, 젊은 친구들이랑 같이 배낭여행을 하면서 오십오 인승 버스와 함께 유럽을 돌고 있어요. 호텔에 이 오십오 인승 버스 주차를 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유럽의 도시들이 그렇게 여의치가 않습니다. 버스가 들어갈 수 있는 구간, 들어갈 수 없는 구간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이제 외부 차량 출입 금지 구역 많아요. 이게 신경 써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대부분 출발 전에는 기사 아저씨랑 그날 주차는 어디 할 건지 이런 걸 따진단 말이에요. 그런 걸 좀 따져놔야 우리가 다음날 도착했을 때 어리버리 안 탄단 말이야. 사람들 도착했는데 제가 어리버리 타면 사람들은 더 당황해. 그러한 대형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가보는 겁니다. 제가 다음에 또 피렌체에 금방 오면 좋겠지만 한 달 뒤에 와요. 한 달 뒤에는 호텔이 또 바뀌죠. 그 호텔에는 주차할 곳이 있는지, 어? 과연 주차, 정차를 할 수 있는지, 짐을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지, 밤에도 일하는 거 이거 야간수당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간수당 없죠. 연봉에 포함입니다. 사람들 모두 퇴근한 시간, 여행객들도 점점 집으로 돌아가는 이 시간에 저는 이제야 일하러 갑니다. 와, 낮에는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오히려 낮에는 온도가 좀 낮아요. 한 삼십삼 도 이렇게 됐는데 그때는 해가 뜨겁잖아. 차라리 내가 이 아스팔트와 한 몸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들 퇴근하는 시간에 저 잠깐 야근하러 나왔습니다. 밥 먹고 산책 겸. 원래 밥 먹으면 좀 걸어야 돼요. 그래야 운동이 돼. 삼십팔 도에 걷는 건 운동이 안 되겠죠. 제가 한 팀을 더 맡았어요. 그게 다음 달에 피렌체를 또 온단 말이에요. 저희가 자주 쓰는 호텔이면 안 가봐도 돼. 다 알아. 그럼 그냥 시원하게 에어컨 틀고 자면 돼. 근데 호텔이 바뀌었어. 그래서 가는 거예요. 구글맵, 이게 구글 Street View, 실제로 차를 타고 촬영한 그런 Street View를 가도 못 믿어요. 내 눈으로 직접 봐야 돼. 왜? 구글맵에 너무 많이 속았어. 더 이상 속고 싶지 않아. 사실 굉장히 필요한 건데 많은 사람들이 잘 안 하죠. 귀찮으니까. 그냥 구글맵으로 본다거나 전화한다거나 하면 금방 끝나는 사건이긴 한데, 유럽에 한 세네 번 속고 나니까 안 되겠어. 직접 가야겠어. 이거 주차장에도 자리가 없어갖고 이렇게 다 주차해 놓는 거야. 여기는 지티엘이라고 Zona Traffica Limitata 외부 차량 출입금지 구간이 있는데, 외부 차량 출입금지 구간에다가 차를 대려면 엄청 비싼 주차장을 써야 됩니다. 관광객 등쳐먹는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없어서 못 대는 게 이곳이에요. 그래도 한 가지 견딜 수 있는 원동력이라면 비교적 건조한 거, 고온 건조. 땀이 안 나요. 땀이 나자마자 바로 말라. 그래서 수분 보충을 굉장히 잘해줘야 되는 도시 국가 중 하나입니다. 이런 맥도날드나 호텔 리셉션 앞으로 지나가면 자동문이 싹 열리면서 그 호텔 안에 있던 냉기가 뿜어져 나오거든요. 그러면 진짜 모든 걸 멈추고 그 안에 들어가고 싶어요. 들어가면 참 좋겠지만 틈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해야 됩니다. 아무리 고온 건조라지만 땀이 조금씩 나는데 중요한 거, 이 공기에 맞닿는 부분, 그러니까 이마라든지 볼에 나는 땀은 금방금방 마르거든요. 겨드랑이는 안 돼. 지금 겨드랑이 땀 말리면서 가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 옷을 못 쓰게 돼. 이러고 가자. 기숙사로 쓰는 건물들이 많아서 이쪽으로 오면은 우리 대학생들 어디 어, 뚝섬 한강공원이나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노상 까고 놀듯이 아주 가볍게 놀 수 있는 장소입니다. 동네에서 좀 먹어준다는 애들은 와서 놀고 있어요. 걔네 동네거든. 업무 덕분에 내가 이곳을 다 와보고 출세했다, 출세했어. 사실 아무나 못 오는 데예요. 피렌체 오면은 저기 구시가지에만 있으려고 하지, 조금 도보로 한 십 분 떨어져 있는 데는 잘 안 오려고 하잖아요. 제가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굳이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대신 왔습니다. 이제 주차장을 찾아봐야 돼. 아, 주차는 아니더라도 정차장이라도 찾아봐야 돼. 요 건물이거든요. 잠깐만, 버스를 여기다 세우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바로 들어가면 되잖아. 근데 또 여의치가 않다면 버스 정차 될 것 같은데요? 이거 호흡만 잘 맞는다면? 이게 이 차선이 다 우리 차선이 아니잖아. 저 반대 차선은 반대편이잖아. 최선의 방법은 이 길가 도로변 주차가 비어있는 걸 바라는 건데, 요행을 바라기에는 그렇지 않을 확률이 있습니다. plan B를 꼭 준비해야 되는 그런 도시거든요. 여기? 이 라인으로 들어가서 저 앞에다가 대면 되겠다. 거기서 여기까지 조금 걸어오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여기 안 되면 plan B, plan C를 찾아볼까? plan C를 찾으면 어디가 될라나? 잠깐만, 여기 이렇게 오면 이렇게 지나가잖아. 옆에 차선 하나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살짝 이거는 기사님이랑 의논. 제가 명색의 투어 리더인데 여기 와가지고 얼타면 되겠습니까? 미리미리 사전에 봐가지고 체크를 해야지. 조금 늦고 힘들더라도 해야 할 일은 하자고요.
이제 가자 집에. 야밤에 걸으니까 이게 좋네. 낮에 볼 수 없었던 장면들을 또 봅니다. 사실 제가 저녁에 여기 나올 일이 거의 없으니까. 여기 겨울에 스케이트장 만들어 놓고 스케이트 타는 곳이에요. 크리스마스 마켓을 여는 곳이기도 하고. 저는 이런 밤 문화가 너무 좋아요. 막 클럽 가고 술 먹고 이러는 게 아니라 야장 열리고 가족들이랑 나와가지고 뭐 먹고 애들이랑 놀고 이러는 거. 원래 저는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궁금해가지고. 약간 석촌호수네 여기. 어. 몇 개 안 열었구나. 뭐 맥주 롱 드링크 칠 유로, 칵테일. 가족 단위로 나와서 돗자리 깔고 앉아서 수다 떨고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 얘기하면서 마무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하고 오늘 하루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네요. 여기랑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겠죠. 오늘 낮에 일하고 오후에 잠깐 쉬었다가 밤에 야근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더몰 아울렛에서 중국인들 이백 명이 한 번에 내리는 걸 봤습니다. 버스에서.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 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이제 다시 호텔로 가겠습니다. 가서 찬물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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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물로 씻을 거예요. <laughs> 더 이상 못 참겠어. 가자 이!